안녕하십니까. 오월 십칠일자 주간 글로벌 물류뉴스를 알려드리는 카고프레스 뉴스브리프 시간입니다. 아, 첫 번째 소식은 대한항공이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. 화물 매출이 일조 삼천오백삼십억 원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어, 공개된 실적 재무제표를 보면 전체 매출은 한 일조 칠천사백구십팔억 원을 기록했어요. 전년 동기 한 이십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지만, 아, 화물 매출은 일조 삼천오백삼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사실상 화물로 뭐 매출을 다 올렸다고 봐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. 결과적으로 대한항공은 전체적으로 영업이익은 일천, 아, 천이백사십오억 원으로 흑자 전환됐고요. 어, 단구, 단기 순손익도, 어, 지난해 같은 기간에 육천구백이십억 원 마이너스에서 요번 분기는 이백팔십팔억 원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. 적자폭이 뭐 거의 줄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. 아, 요번 이런 그 일 분기 화물 매출 실적은, 어, 결국 그 벨리 공급이 많이 줄었죠. 뭐 여객기가 제대로 많이 운항 안 했, 안 했으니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늘었기 때문입니다. 뭐 아시겠습니다만 북미 수요가 요즘 장난이 아니기 때문이죠. 해서 사 분기 연속 영업 흑자를 기록하는 실적을 보였습니다. 두 번째 소식은 그 중화항공이죠. 차이나 에어라인, 대만의 씨아이가 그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조종사들의 그 확산이 나타났다요. 그래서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어, 모든 승무원에 대해서 십사 일 격리 조치를 시행했습니다. 이에 따라서 그 이제 글로벌 화물 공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. 어, 씨아이 측에서는 전체 공급의 한 십 퍼센트가 축소됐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. 하지만 그 일부에서는 그 미주발 공급이 씨아이 때문에 많이 줄었기 때문에 중국은 물론이고 동남아시아 역내까지 다 포함하면 스케줄 기준으로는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지 않았냐라고 예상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문제는 씨아이가 아시겠습니다만 칠사칠 화물 전용기를 상당히 갖고 있어요. 제가 알기로 한 열여덟 대 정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것 자체가 축소해서 운영되다 보니까 그 중국발 지금 저 북미 수요가 지금 장난이 아니지 않습니까? 어, 그러니까 그 대체 경유지로 인천공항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. 하지만 아시다시피 인천공항도 지금 뭐 공급 부족이 뭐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, 과연 그 수요를 흡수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심리적으로든 물리적으로든, 어, 북미행 항공화물 운임이 영향을 받게 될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.
뭐 실제로 지금 인천 노선을 뛰어가고 있는 그, 어, 씨아이가, 어, 인천 항공 운항편도 주 십 회 정도를 운항했는데 요번에 주 칠 회로 데일리로 운항 편수를 줄였다고 발표했습니다. 걱정이면서 기대도 됩니다. 어, 연계해서 지난 사월 시작된 북미행 항공화물 운임이 급상승 중이란, 어, 기, 어, 기사가 나왔어요. 뭐 엄격하게 얘기하면 사월부터 시작됐으니까 여전히 운임 상승이 아이엔지 진행 중이다. 이렇게. 아, 세 번째는 그림에 보셨듯이 우리나라 국적항공사죠. 에이치엠엠이 미주항 임시선박 세척을 또 투입했습니다. 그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북미의 해상 컨테이너 시장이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. 그리고 북미 수요가 너무 늘어나서요. 그래서 공급이 엄청 계속 부족한 상황인데, 아, 국적항공사인 그 에이치엠엠이 뭐 정부의 압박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, 어, 중, 국내 중소기업들의 원활한 수출을 지원하기 위해서 임시선박 세척을 추가로 투입한다라고 지난 십이일 날 밝혔습니다. 그래서 아마 세 편이 이제 순차적으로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이미 지난 십이일에 가장 먼저, 어, 에이치엠엠 상하이호가 부산항을 출발했고요. 어, 그리고 그 천팔백 티유급인 그 유라니아호는 십구일 날 부산을 출발해서 미국 동안 쪽으로 아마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목적 선, 어, 선박이라고 볼 수 있는 그 세, 저기 뭐야, 이 육천삼백 티유급의 오클랜드호도 이십삼일 날 부산을 출발해서 엘에이 항만으로 투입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어, 결과적으로 에이치엠엠은 지난해 팔월부터 총 이십사 항차를 진행 중인데요. 중소수출 하주의 지원을 점점 확대하고 있습니다. 뭐 이유가 어떻게 됐건 간에 국적항공사인 에이치엠엠이 뭐 지금 현 시장 상황에서 열일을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단신입니다. 어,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과 엔진 정비 계약을 체결했어요. 그, 그동안 그 아시아나는 그 프래트 앤 위트니사를 엔진을 쓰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엔진 정비를 위탁하고 있었죠. 한 이억 달러 이상의 비용을 지불하고 있었는데 요번에 대한항공이 어, 엔진 정비 계약을 새롭게 갱신했다는 소식입니다. 뭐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이제 저 합병, 인수합병 얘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의 시너지 효과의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뭐 국가적 차원에서는 아주 긍정적인 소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
두 번째로는 큐네나겔입니다. 어, 지난 이월에 에이피엑스를 인수한다고 발표했죠. 근데 최근에 그 규제 승인 기관으로부터 인수합병에서 승인을 받고, 그리고 어, 자체 자금을 조달해가지고 주식을 인수하는 방식으로 마무리를 했다는 소식입니다. 실질적으로 이제 에이피엑스 로지스틱는 큐네나겔에 인수된 겁니다. 다만 한 가지, 에이피엑스 로지스틱은 앞서 뭐 발표된 것처럼 별도 법인으로 계속 유지가 될 거예요. 주목할 점은 어, 알려진 얘기이긴 합니다만 에이피엑스 로지스틱 인수로 인해서 항공화물 시장 실적만큼은 어, 디에이치에프를, 디에이치엘 글로벌 포워딩을 제끼고 세계 일 위로 등극하게 됩니다. 세 번째는 중남미 최고의 항공사죠. 아에로멕시코가 아, 중국 노선을 운항하는 최초의 남미 항공사로 등극했다는 소식입니다. 중국 우한하고 멕시코 시티를 연결하는 여객기를 운항하게 되는데요. 아, 물론 뭐 여객 수요 때문에 운항하는 건 아니겠죠. 예, 요즘 뭐 중남미까지도 중국발 그 수요가 넘쳐나니까 어, 한 삼십오 톤 정도의 여객기 운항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. 뭐 다음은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씨엠에이 씨지엠 글로벌 선사죠. 어, 지난해 씨엠에이, 씨엠에이 씨지엠 에어카고라는 어, 항공사를 설립했어요. 어, 저 A, 어, 삼이공인가요? 어, 적은 항공기이긴 합니다만 네 대의 화물 전용기를 인도 받아가지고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했는데요. 그동안은 미국, 어, 시카고를 중심으로 한 미국 시장의 삼 개 노선에 취항했다가 요번에 추가로 어, 네트워크를 확장한 거죠. 어, 그래서, 어, 터키하고, 터키 이스탄불하고, 어, 주변에 있는, 어, 여러 세계 도시를 아마 취항한 것 같습니다. 어, 선사의 항공 서비스 네트워크의 확장을 우리는 계속 주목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